분필 가루가 날리는 칠판을 쓰는 초중고등학교가 경기도의 경우 절반이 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분필 칠판은 아이들의 호흡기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만큼 친환경적으로 개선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조윤주 기자가 보도합니다.
경기지역 초중고등학교 교실 칠판 절반 이상이 분필가루가 날리는 칠판을 사용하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국회 교육위원회 강득구 의원이 전국 시도교육청으로부터 받은 자료를 분석했더니 도내 학교에서 사용하는 칠판 99,528개 가운데 53.5%인 53,233개가 분필용 칠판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이는 전국 17개 시도교육청 중 서울 57.3% 다음으로 높은 수준으로 전국 평균 31.2%를 크게 웃도는 수치입니다. 분필 칠판은 사용할 때마다 석고가루가 날려 호흡기 질환 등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학생들이 가장 자주 접하는 칠판부터 친환경적으로 개선해야 한다는 지적입니다.
분필가루 칠판은 호흡기 질환을 포함해서 우리 학생과 교사들의 건강을 좀 상당히 좀 위협한다고 제보를 받고 현황을 조사해 보니까 서울이나 경기도 이런 데는 50%가 넘을 정도로 좀 심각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이들의 건강권 그리고 또 쾌적한 학교 생활을 위해서 빨리 좀 개선해야 된다, 이런 입장입니다.
경기도교육청은 분필용 칠판 교체와 관련해 학교별 수요조사를 진행했고 140억 원의 예산을 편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저희가 이번에 이미 2차 추가경정 예산으로 칠판 교체에 관해서 예산이 재배정이 됐고요. 학교에서 물품선정위원회 등을 통해서 절차를 거쳐서 교체가 될 예정입니다.
하지만 분필 칠판의 내구연한이 8년이어서 교체를 신청하지 않은 학교들을 감안했을 때 전면 교체가 되려면 수년이 걸릴 것으로 예상됩니다. Btv뉴스 조윤주입니다.